안녕하세요. 봄여름가을겨울 피부과 강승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좀 재밌는 앱도 소개하고 우리 얼굴의 윤곽에 대한 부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 어, 환자분들이 가끔 오시면 이 얼굴 윤곽에 대한 부분, 뭐 저희가 이제 그런 시술을 많이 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누게 되는데, 사실은 본인 얼굴인데도 불구하고 본인의 얼굴의 윤곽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뭐 그럴 경우에는 사실 병원 같으면 저희 같이 이제 벡트라 엑스티라고 하는 아주 좋은 영상 장비가 있어서 뭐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쓰리디로 굉장히 잘 얼굴을 분석해 드릴 수 있지만, 집에서 뭐 이렇게 내 얼굴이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볼 때는 조금 거울을 볼 때랑은 이 쓰리디, 그러니까 입체적으로 만들 때랑은 느낌이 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내 얼굴의 굴곡, 윤곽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앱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뭐 최근에 앱들이 워낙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제가 본 앱 중에 이 앱이 굉장히 사용하기도 편하고 어, 굉장히 깜짝 놀랄 정도로 좋은 퀄리티의 그런 쓰리디 입체 영상을 보여줘서 어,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내 얼굴이 궁금할 때 한번 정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참고로 저는 이 앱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고요. 전에 제가 비대칭에 관해서 한번 그 말씀을 드릴 때 어, 비대칭에 관한 앱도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어요. 시메트리라고 하는 어, 굉장히 좋은 취지이고 좋은 앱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사진을 이렇게 한 장 찍었어요. 사진을 한 장 찍고 지금 보는 이 모습이 방금 제가 찍은 사진 얼굴이거든요. 그 앱은 요 링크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보일 거예요. 한번 클릭해서 제가 그 앱 소개했던 것도 한번 보세요. 이 앱은 이제 저희들이 사진을 찍고 하는 건데, 제가 한번 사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는지 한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네, 제가 잠깐 머리띠를 하고 왔어요. 참 유튜브를 하니까 다양한 정말 제 얼굴을 <laughs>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저도 참 기분이 묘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좋은 어, 소개를 하고 이해를 하실 수 있다면 뭐 이 정도야 힘들지 않겠죠. 자, 먼저 그럼 제가 앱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앱은 벨루스 쓰리디라고 하는 앱인데요. 먼저 저는 이거를 애플에서는 다운을 받았는데 어, 실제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좀 찾아봤는데 없기는 하더라고요. 한번 일단은 애플 앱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앱을 키게 되면 이렇게 이제 쓰리디 얼굴에 이제 인식할 수 있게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사진을 먼저 찍습니다.
Look at the camera.
음, 왼쪽으로 보시고,
Turn left. Turn to the middle.
가운데 보시고, 오른쪽 보시고,
Turn right. Turn to the middle.
가운데,
Tilt your head up.
목을 위로,
Turn to the middle.
Tilt your head down.
목 다운.
Turn to the middle. Capture completed.
오, 이러면 끝났어요. 사진은 이렇게 끝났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제 processing이 끝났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앱을 보고 놀란 건, 사실 여기까지는 보통 얼굴을 찍는 쓰리디 앱, 입체 앱들은 다 비슷하게 이 정도까지는 해줘요. 그래서 사진을 찍고 나면 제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아주 입체적으로 잘 보입니다. 뭐 요 정도까지는 뭐 사실 앱들이 가끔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건 여기 이펙트를 들어가면은요, 라이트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얼굴에 빛을 비춰줘서 그림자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림자를 만들면 얼굴에, 내 얼굴의 굴곡진 부분이 굉장히 잘 드러나고, 어, 잘 보이게 됩니다. 어, 저의 얼굴의 굴곡진 부분도 이마 같은 경우에 아, 여기가 좀 굴곡지구나 하는 부분이 굉장히 잘 보입니다. 근데 이 앱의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이 한번 찍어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물론 뭐 제가 상업적으로 이용할 건 아니지만 이렇게 보면 어, 여러분들의 얼굴의 굴곡진 부분, 예를 들어 내가 광대 밑이 나는, 어, 많이 꺼졌다고 생각했는데 사진을 찍어 보시면 왼쪽과 오른쪽이 다르게 보인다든지, 뭐 이마에 내가 정말 꺼진 부분이 어딘지, 관자놀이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잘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아주 간단하고 쉽게, 어, 볼 수 있는 앱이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이 앱을 이용해서 꼭 한번 얼굴을 찍어 보시고 본인이 스스로 본인 얼굴을 한번 판단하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 벨루스 쓰리디라고 하는 앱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내가 두 눈으로 거울을 통해서 보는 내 얼굴과 제삼자의 눈으로 보는 나의 얼굴은 생각보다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이해를 하시고 시술을 받을 때도 내 얼굴에 좀 더 객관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하시고 시술을 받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앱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뭐 이런 것도 좀 불가능하고 난 내 얼굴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은 가로수길로 오셔서 저희 벡트라 엑스티로 사진 한번 찍으시면 제가 친절하게, 어, 상담해 드릴 테니까 그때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봄여름가을겨울 피부과 강승훈 원장이었습니다.